네, 굿모닝 OBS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야만만 김민주 그리고 신주호 두 패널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하락 요인에 대해서 지금 얘기 나누고 있는데 아까 뭐 의료대란 얘기는 좀 했으니까 김건희 여사 문제 좀 얘기를 할게요. 최근에 김건희 여사 공개 행보 논란이 좀 많지 않습니까? 뭐 마포대교 이른바 순찰, 뭐 추석 영상 인사에도 등장을 했고요. 공개 행보가 참 많아졌어요. 근데 뭐 일각에서는 아유 뭐 마포대교 왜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 뭐 격려하는 거 뭐 문제될 거 없지 않아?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계신데 당시에 김건희 여사가 이런 말을 했어요. 현장의 목소리에 항상 귀 기울이겠다. 그러면서 대통령실에서는 무려 18컷의 뭐 사진까지 공개를 했고요. 일단은 김건희 여사 공개 행보 논란 어떻게 보시는지 김민주 전 부대변인님 먼저 말씀해 주세요.
이분 저 김건희 여사를 보면은 어디에 그 TV에 못 나와서 좀 굉장히 아쉬워하는 분들을 우리 보통 연예인병 걸렸다고 하잖아요. 마치 그런 분 같아요. 현실 상황 인식을 좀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국민적 의혹을 한두 개 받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해병대원 수사 외압 사건, 양평고속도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최근에는 뭐 대통령 관저 확장 공사에 뭐 이렇게 명품백 수수까지 여러 의혹이 있어서 국민적인 분노가 있는데 저 같으면 먼저 대국민 사과를 먼저 할 것 같거든요.
예.
진솔하게. 근데 그거는 하지 않으시고 느닷없이 마포대교 가서 선출직이나 하는 지시를 하잖아요. 우리가 언제 김건희 여사한테 공무원한테 지시할 수 있는 권력을 주지 않았잖아요. 선출직이 아니잖아요. 근데 굉장히 부적절하게 무슨 자격과 권한으로 그런 개선 지시를 했는지 이해를 하지 못하겠고요.
예.
그다음에 봉사활동하는 거는 전 나쁘게 보진 않아요. 근데 그렇게 꼭 사진 찍으면서 홍보활동 형태로 봉사활동 해야 되는지는 그건 좀 이해가 가질 않죠. 그건 완전히 다른 문제거든요. 봉사활동과 홍보활동은 다른 문제잖아요. 영부인이 가서 어려운 분들을 도와주고 그걸 홍보하는 거는 이게 퍼지길 원하는 건데 그게 지금 시기적으로 맞느냐, 그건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이 분노가 계속 김건희 여사한테도 계속 또 많이 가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네, 뭐 김건희 여사 출연 원하시는지 여부는 저희는 뭐 알 수는 없는 일이고요.
예, 뭐 연예인병은이라고 하신 건 김민주 전 부대변인님의 개인
예. 예.
우려죠, 우려.
사견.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도 이번 김건희 여사 행보에 대해서 사실 당 내부에서도 좀 말이 있긴 합니다. 좀 어떻게 보십니까?
영부인이 사진 찍는 거를 좋아하는 거 한 분 계시죠? 김정숙 여사. 타지마할 앞에서 독사진 찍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대변인께서 말씀하신 게 영부인한테 그 누구도 공무원을 향해서 지시할 권리 주지 않았다. 맞습니다. 그 누구도 대통령 영부인에게 대통령 없는 대통령 전용기를 타라고 한 적 없습니다. 근데 김정숙 여사 어땠습니까? 대통령 없는 대통령 전용기에 청와대 직원들 대거 동행해가지고 봉황 휘장까지 달고 인도 방문해서 타지마할 독사진 하나 남겼습니다.
예.
이거야말로 영부인의 국정농단 아니겠습니까?
근데 신주호 부대변인님 그거 잘못했죠.
네.
잘못했는데 이 김건희 여사 이것도 역시 잘못됐으면 우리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예.
영부인은 대통령이 살피지 못하는 사회의 여러 그늘진 곳, 사회적 약자를 보살피고 챙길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한 행보를 하는 게 영부인의 행보였어요, 지금까지.
예.
역대 영부인들 그리고 뭐 전 세계 다른 나라들의 그 국가 정상의 배우자들은 다 그런 활동을 하십니다. 이게 뭐냐면 세계 자살 예방의 날입니다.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맞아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자살을 많이 하고 가장 스스로 많이 목숨을 끊는 장소라고 알려진 그 한강다리 현장을 방문한 겁니다. 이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그리고 장애 아동들, 사회적 약자고 우리가 보살피고 우리가 따스한 손길을 건네야 될 대상들입니다.
예.
이 아이들을 향한 봉사활동, 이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저는 뭐 다른 거 명품백을 수수했다, 뭐 정치적인 행보를 한다, 그런 거에 있어서 비판할 여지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그런 것들에 있어서 반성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반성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예. 예.
하지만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맞은 행보, 그리고 봉사활동 이런 것까지 영부인이 나서지 말라, 이거는 너무 과한 비판이고 해서는 안 되는 정치적인 공세라고 봅니다.
예. 근데 일각에서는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격려만 하면 될 일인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현장의 목소리에 항상 귀 기울이겠다. 이거는 저희들이 봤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말씀하시면은 아 맞다 이렇게 수긍이 되거든요. 일각에서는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통치자의 언어 아니냐 이렇게 비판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김민주 부대변인은 어떻게 보세요?
먼저 그 김정숙 여사의 인도 방문은요. 인도 모디 총리의 공식 요청을 받아서 국빈 자격으로 간 겁니다. 일방적 주장을 이렇게 하시는 거에서 유감을 좀 말씀드리고요. 봉사활동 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봉사활동 해야죠. 영부인으로서 사회 어려운 곳, 그다음에 좀 아직까지는 좀 소외받는 계층에 대해서 가서 봉사활동하는 굉장히 잘하는 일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국민적 의혹을 받는 것에 대해서 먼저 진솔한 사과가 먼저 있으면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할 일이 없잖아요. 왜 국민들이 김건희 여사가 나오는 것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를 하냐면 자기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일체 그 사과나 아니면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데 오히려 좀 막 TV에 나가서 아무 문제 없었던 것처럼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이게 활동하는 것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겠죠.
예.
예, 예.
저 신주호 부대변인님, 그 보수 언론조차도 요즘 김건희 여사 행보에 대해서 뭐 사설이라든지 기명 칼럼에서 그리고 심지어는 그 보수 언론의 댓글에서조차 많이 비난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건 좀 약간 좀 예전과는 좀 다른 분위기다라는 걸 좀 느껴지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저는 제2부속실 설치를 하루속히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지금 김건희 여사께서 이렇게 행보를 하시는 것이 공식적인 보좌 체계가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나가는 메시지나 나가는 뭐 사진이나 이런 여러 미디어상으로 봤을 적에 좀 많이 미흡하고 모자란 점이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제2부속실을 설치해서 대통령 영부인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과 그 기회를 더 마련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니 근데 대통령실에서는 공간이 부족하다.
저는.
<laughs> 그래서 거의 사실상 거절한 거 아닙니까? 예.
대통령께서 제2부속실 설치를 진지하게 고민한다고 하셨지 않습니까?
음.
그리고 예, 최근에는 그랬잖아요.
지난 담화 때.
예, 용산의 대통령실에 이 제2부속실을 만들 공간이 부족하다. 예.
공간은 만들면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기 김민주 부대변인님, 그 대통령 여사, 그러니까 이 제2부속실을 설치한다고 그래서 이런 김건희 여사의 광복 행보 줄어들지, 좀 저는 좀 약간 오히려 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을 더 아래로 끌어내릴 기제가 될 수 있는 거 아니냐, 또 이렇게 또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네.
좀 어떻게 보세요?
이 부속실을 통해서 유일하게 이게 활동을 갖다가 제약을 줄 수 있는 건 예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예산이 항목으로 나와 있는 것에 대해서 어디에 썼는지를 국회가 볼 수가 있잖아요.
예, 투명해진다.
예, 예. 그거 외에는 사실은 지금 김건희 여사의 활동을 뭐 막거나 뭐 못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없죠.
예.
예. 그래서 오히려 김건희 여사 스스로가 왜 자기 본인이 이렇게 국민적 분노를 자아내는 뭐 좀 억울할 수 있겠죠. 개인적으로는. 내가 뭐 잘못한 게 있어 이런 생각 가질 수도 있는데 한번 차분하게 돌아보셔야 되는 게 먼저다.
예.
대통령도 마찬가지다.
예.
대통령 지지율이 이렇게 20%대라는 거는 참 국가로서 불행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돌아보셔야 될 때가 됐다. 모든 거를 원점을 뒀고 그때 총선 지실 때 그런 움직임을 좀 조금 보이시려다가 또 바로 그 요새는 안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이 되게 국가적으로 되게 위험한 시기다.
예.
그래서 돌아보셔야 된다.
음.
오만과 독선 버리셔야 된다.
예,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는 하나만 더 여쭤보고 또 다른 주제로 넘어갈게요.
예.
그 총선 공천 개입 의혹 지금 후속 보도들 계속 나오고 있는데 저 신주호 부대변인님 어떻게 이게 좀 많은 영향 끼칠 거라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세요?
총선 개입이라고 한다면 그 개입에 그러니까 연락했다라고 알려진 김영선 전 의원, 그분이 공천이 됐었어야지 총선 개입입니다. 근데 그분이 공천이 안 됐어요.
예.
저희 당에서 컷오프가 됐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좀 의혹을 위한 의혹이지 사상누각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해프닝?
이거는 제가 볼 때 큰 이슈가 안 될 것 같고 뭐 공천이 안 됐잖아요.
예.
일단 기본적으로. 그리고 김영선 의원도 부인하고 계시고 당사자들이 부인하는데 주변에서 군불 지펴봤자 뭐합니까?
예. 아, 예.
저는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아니 아까도 얘기했죠. 마포대교 건도 그렇고 예전에 그 녹취 파일 나왔던 서울의 소리랑 그 대화했던 이모 기자랑 대화했던 내용을 보면 굉장히 국정에 적극적으로 개입이란 표현은 그렇겠지만은 관심이 많으세요. 아니 그 대통령 부인이 무슨 권력이 있어야 되고 무슨 그 권한으로 김영선 의원한테 텔레를 보냅니까? 그거 자체가 문제 아닌가요?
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대선 과정에서 이모 기자한테 너 우리 캠프로 와라라고 하는 것부터 그 이후에 여러 가지 그 뭐 여러 가지 국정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의혹들, 그다음에 요번에도 총선에 누구를 어디 어디 보내라 뭐 그 사적으로 한동훈 대표한테도 텔레 보내고 이렇게 보내는 거 자체가 이분의 생각을 좀 바꾸셔야 된다.
음.
처음에 대통령 선거 때 그랬잖아요. 조용한 내조.
예.
있는 듯 없는 듯 하겠다.
음.
근데 있는 듯 없는 듯 약속을 좀 지키셨으면 좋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좀 하나 좀 사실 확인을 해드리고 싶은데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 대표한테 공천을 어디 해라 어디 해라 이런
예.
아니, 텔레를 보냈다고.
문자를 그러니까 그런 걸 보낸 거는 확인이 안 된 사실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김건희 여사가 보내신 여러 그 문자 텔레그램이라고 하죠. 텔레그램에 대해서 한동훈 대표는 뭐 전혀 답장을 하지 않으셨죠.
아, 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보낸 것 자체가 좀 전 문제있다고 보는
네네.
그러니까 그
거예요.
일단은.
공천 관련한
예.
예, 예, 그건 아닙니다.
내용은 보내는지 안 보내는 예
네.
예, 다른.
아니고요. 예.
예.
뭐 한동훈 대표 얘기 나와서 한동훈 대표 얘기로 좀 넘어갈까요? 예. 저 신주호 부대변인님, 어떻게 그 한동훈 대표 지금 대표직 잘 수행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네.
10점 만점에 몇 점?
저는 10점 만점에 한 8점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너무 후한 거 아니에요? 예.
뭐 이유가 있으시겠죠.
<laughs> 네,
예.
예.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정부 여당의 대표가 정부와 뭐 각을 세우는 자리는 아닙니다만 지금 여야의정협의체 출범을 제안했고 그것을 정부가 받아들였고 야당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까?
음. 음. 예. 음.
저는 그거 하나만 해도 뭐 성과가 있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또 요즘 또 지지율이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제가 구체적인 여론조사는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기존에 비해서 뭐 10%포인트 뭐 떨어지는 것도 있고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네.
이런 현상까지.
기본적으로 그 대통령, 그러니까 정부의 지지율이 떨어질수록 여당의 지지율은 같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게 커플링 현상이라고 하죠. 근데 왜 지난 총선 때는 대통령의 지지율은 낮아지는데 한동훈의 지지율은 높아졌느냐? 그때는 비상대책위원장이었습니다.
비상 상황이라는 것을 국민들께서 감안하고 여론조사에 응해주셨기 때문에 당시에는 디커플 현상이 벌어졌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이 하나로 갈 수밖에 없다.
예.
예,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니 근데 용산과의 대화가 가장 조금 소통이 좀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긴 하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여야 의정협의체도 용산과 물밑 조율을 거친 다음에 발표하신 겁니다. 예, 저는 소통이 안 된다. 그거는 개인적으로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김민주 부대변인님, 그 한동훈 대표와 관련해서 뭐 정치 초보다, 그리고 뭐 여전히 my way다, 뭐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 1이면 한동훈 대표는 검사 2다, 이런 얘기도 있고 원외로서의 또 한계점 또 드러냈다 이런 평가도 있어요.
네. 그 빛
점수까지 말씀해 주시면 좋고요. 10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10점 만점에 지금 3점?
너무 박하게 주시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죠. 대통령 지지율이 20%대니까 그래도 좀 후하게 준 거죠.
<laughs> 10점을 더 주셨네.
예. 예.
<laughs>
그 지금 한동훈 대표가 이제 결단을 내려야 될 시기가 생각보다 빨리 오고 있다.
결단이는 어떤 결단이에요?
지금 뭐냐면은 지금 대통령의 지지율이 레임덕을 지나서 지금 데드덕으로 다가가고 있거든요.
특검법? 예.
그러면 같이 이거를 사건이 이제 계속 터질 거란 말이에요.
예.
내부 고발이나 제보에 의해서 이것들이 터질 때마다 쓰레기 치우듯이 하나하나 대응하다가는 같이 쓰레기더미에 휩쓸려 갈 가능성이 많아요.
예.
이 지금은 대립이냐 타협이냐 이런 때가 아니라 자기 목소리를 내야 될 때입니다. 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어떤 차별화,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차별화, 윤석열 대통령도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자기가 당대표 될 때 이제 당원과 지지자들의 지지를 받았던 내용을 갖고 결단해야 된다.
예.
안 그러면 황교안 전 대표처럼 될 수도 있겠다 싶어요. 그래서 본인이 얘기했던 해병대원 특검하고 김건희 특검에 대한 명확한 의지를 갖고 임하는 것이 시작이지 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요.
예.
예.
음.
그거를 빨리 해결하고 본인의 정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설사 대통령과의 관계가 악화를 가더라도 이준석 제2의 이준석이 될지라도 그래야 본인이 산다.
예.
정치인으로서.
음.
저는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예.
그래서 오늘 저 본회의에서 해병대원 특검법 우리 당이 또 새로 낸 거 제3자 추천하는 거 올리지 않았습니까?
예.
예, 적극적인 <laughs> 반응 기대합니다.
음. 아니 왜 한동훈 대표는 전략이 있어요? 지금 뭐 지지율을 상승시키겠다, 뭐 본인의 어떠한 준비하고 있는 계획하고 있는 것들?
민생을 챙기는 거죠. 한동훈 대표가 항상 전당대회 출마 이전부터 말씀하셨던 국민 눈높이에 맞추는 행보를 하고 계신다라고 봅니다. 여야 의정협의체 이거는 물론이거니와 최근에 가장 크게 이슈가 되고 있는 금투세 문제도 대표께서 굉장히 면밀히 살피고 계십니다.
예.
예.
예, 근데 아까 유나 씨가 그 대통령실과 어떤 대화가 부족한 거 아니냐. 저는 적극 찬성인데, 아니 여야의정협의체에서 의료계 쪽에서 안 들어오는 이유가 한동훈 대표와 합의를 해봤자 뭐해?
네. 네.
대통령실에서 거부하면 그만 아니야? 그래서 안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의사단체가 지금 굉장히 분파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예.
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의사단체 안에서도 누가 여야의정협의체에 참여할 건지를 두고 갈피를 못 잡는 상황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아니, 그러니까
임현택 회장과 박다한 회장도 지금 사이가 안 좋죠.
네, 네.
예.
예, 예.
의협과 뭐 전공의 단체 그분들뿐만 아니라 뭐 교수 단체 여러, 그러니까 의사 단체가 하나로 통일된 목소리를 지금 내지 못하고 있고, 심지어 제가 그 취재를 해봤는데 의협 내부에서는 한동훈 대표와 정부의 여야의정협의체 출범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 네.
임원진 내에서. 하지만 그 의협 회장의 독단적인 운영 때문에 그 참여를 못하고 있다. 그런 불만들도 지금 점점 고조가 되고 있는 것으로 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의료계의 한 목소리가 안 뭉쳐지는 거는 저도 이해가 되는데, 이제 문제는 한동훈 대표가 일단은 2025학년도는 그냥 가고 26학년도는 유예하자라는 것조차 대통령실과 합의가 없었던 내용 아니에요.
네. 네. 네.
이제 그런 차원에서 아까 유나 씨가 물어봤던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근데 그건 이미 정해진 거니까 사실.
네.
그러니까
아니, 대통령,
2025.
근데 이제 대통령실은 그런 거 없다, 무조건 가야 된다라고 얘기해서 지금 그야말로 의견이 다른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한동훈 대표와 대통령실의 어떤 의견 조율이 안 된다는 게 지금 가장 큰 문제 아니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 출범 자체가 대통령실 용산과 물밑 조율을 한 다음에 발표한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큰 문제가 안 될 것이라고 보고, 한동훈 대표가 어찌됐든 의사단체를 대화의 테이블로 이끌어내기 위한 말씀이었지 2025년도에 입시 정원을 재조정하자, 그거는 기본적으로 아닙니다.
그러면은 예.
예.
그렇죠. 이미 수시가 시작이 됐습니다.
네, 네.
예, 예.
김민주 부대변인 어떻게 보세요?
전혀 그 문제가 아니죠. 기본적으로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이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게 제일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 지지율이 20%대인데도 일희일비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하는 대통령실 대통령인데 한동훈 대표가 어떤 것들을 해도 안 들을 거예요. 왜냐하면 한동훈 대표는 내 아랫사람, 그다음에 나한테 무릎을 꿇어야 되는 사람이라고 이미 대통령이 인식하고 있는 상태에서 어떠한 것들을 해도 한동훈 대표는 사면초가 상태로밖에 몰릴 수가 없을 거예요. 이거를 깨뜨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한동훈 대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당원과 지지자들의 60% 넘는 지지율로 됐잖아요.
예.
그 힘으로 대통령과 대통령실을 심각하게 압박을 줘야 됩니다. 특검으로.
그래서 압박을 주어서 대통령이 심각한 상황에 본인이 빠지게 해서 본질적인 대통령의 마인드를 바꾸지 않는 한 이건 풀리지 않는 상황이다라는 저는 예측을 하고요. 저희 민주당에서 지금 아까도 얘기했듯이 계엄령을 미리 딱 해서 무효화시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나올 일이 없으니까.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민주당이 원하시는 걸 말씀하시는 것 같긴
지금
예.
합니다만.
신주호 부대변인께 딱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
그러면 지금 한동훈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스탠스 거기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계십니까? 정말 오피셜하게 여쭤보는 거예요.
오피셜하게 저는 모르죠.
예.
<laughs> 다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정부와 정부 여당은 따로 갈 수가 없습니다.
예.
같이 가되 민심의 그 목소리를 잘 전달하는 것도 정부 여당 대표로서 당연히 해야 될 책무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그 <laughs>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대표 간의 만찬 그거 확정됐어요? 뭐 오늘 뭐 당에서 뭐 발표한다는 얘기도 슬쩍 들리던데.
뭐 추석 이후에 이제 드시기로 하셨어요.
예.
오늘 그 대통령께서 체코 해외 순방을 또 가셔요.
그죠. 순방 나가죠. 예.
예.
갔다 오시고 이렇게 또 정비하시고 난 다음에 아마 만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안쓰럽네요. 예.
<laughs> 아니 지금 얘기할 거 많은데 이재명 대표 얘기해야 되잖아요.
<laughs> 만찬 자리.
네.
더불어민주당.
예.
하나 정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재명 대표. 예. 아니 그 이재명 대표 관련해 가지고 뭐 10월 그 리스크설 지금 많이 나오고
예.
네, 사법 리스크.
있는데, 예, 사법 리스크. 아니 근데 지금 민주당 지지율은 그 이재명 대표는 상대적으로 좀 여유가 있다고 보여지지만, 아니 지지율은 여전히 30%대거든요. 뭐 여러 여론조사에 보면.
지금 얼마 전에 그 공정 데일리안 굉장히 지금 보수적인 그 여론조사 업체로 알고 있어요. 데일리안도 그 보수적인 색깔의 언론인데 거기서 40 예.
네, 작가님 죄송하지만 데일리안 좀 찾아주세요. 저희가 이따가 공표 좀 하겠습니다.
예, 예.
괜히 말씀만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힘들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42%의 이재명 대표가 차기 대선 지지율이 나왔어요.
예.
40%라는 거는 굉장히 의미 있는 숫자입니다. 제 기억에 이재명 대표가 지난 대선에서 40% 지지율이 나온 게 한두 번밖에 안 돼요. 그다음에 이낙연 대세론이 있었던 시절에 이낙연 대표가 한 번밖에 없었습니다.
아, 제가 말 끊어서 죄송한데, 예, 차기 대선이 아니라 민주당 자체에 대한 지지율.
예. 네.
그게 지금 30%거든요. 예, 예, 예.
민주당이요. 민주당 지지율 30%대인데 어떤 조사에서는 뭐 국민의힘보다 높을 때도 있고 국민의힘보다 낮을 때도 있고 그런 상황인데요. 뭐 특별하게 예.
그러니까 많은 국민들의 지지를 못 받는 거. 그거 자체가
제가 계속 똑같이 얘기하지만 우리 민주당이 잘해서 지난번 총선에서 175석을 가졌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예.
윤석열 정권의 폭주를 막아내라는 이 국민적 그 요구를 우리가 제대로 수행할 때 저희 국민적 지지율은 정당 지지율은 오르고 저희가 조금 못하거나 대여투쟁을 강경하게 못할 때는 저희 지지율이 약해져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저희는 왜 이렇게 자꾸 두 특검을 앞세우고 왜 정부에 이게 강공 드라이브를 하냐. 국민적 요구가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모든 수치들이 비슷한 흐름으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국민 대통령 지지율과 국민에 대한 분노, 정당 지지율이 이게 하나로 가서 같이 묶여지는 거지 다르지 않습니다. 예, 흐름이.
저 신주호 부대변인님, 그 민주당이 이렇게 30%의 답보 상태를 이루는 거, 심지어는 이제 국민의힘보다 이렇게 뒤지는 결과가 있잖아요.
네.
근데 이런 게 이른바 뭐 계엄, 뭐 탄핵, 뭐 이른바 이런 헛발질을 해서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기본적으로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에 투쟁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헌정 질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법치 체계에 지금 투쟁을 하고 있는 것이죠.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 하나 보호하려고 검사들을 향한 탄핵 그렇게 주구장창 발의했습니다마는 헌법재판소 전원에 의해서 기각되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대표를 수사하는 검사들을 어떻게 해서든지 옥죄려고 했지만 문재인 정권에서 임명된 헌법재판관조차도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짓이다 해가지고 기각시켰습니다.
예.
그러한 행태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민주당을 향한 지지가 안 되는 겁니다. 아무리 대통령 지지율이 20%여도 민주당이 진짜 민생을 챙기고 국민을 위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한다면 대통령을 비토하는 여론이 민주당으로 갔겠죠. 하지만 민주당이 해왔던 행태는 오로지 이재명 대표의 방탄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의 범죄 혐의들에 대해서 사실상 수수방관하고 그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지키려고 하는 법치 유린의 모습 때문에 민주당을 향한 지지가 안 되는 거다.
예.
그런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딱 하나씩만 더 여쭤볼게요. 그 지금까지 거론했던 정치인들 말고 이외 주목할 만한 정치인 딱 여야 한 명씩만 좀 말씀을 좀 해주세요.
네.
김민주 부대변인님 먼저. 예.
전 최근에 김민석 최고위원, 예.
김민석 최고위원. 네.
당의 대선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 정권 교체의 국민적 요구를 잘 정리해서 수석 최고위원으로서 잘 전략을 이끌고 있다.
뭐 대선에 나오십니까? 예. 예.
당내에도 그렇고 당외에도 그렇고 굉장히 전략통으로서 지금 당을 잘 뭐라고 하죠? 내부의 화합적인 부분으로 더
예.
네.
강하게 만들고 있다.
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우리 신주호 부대변인.
제가 어제 저녁에 그 메인 뉴스를 봤는데 그 일본 왕이 이제 그 항복을 선언하기 4시간 전인가요?
예.
우리나라 국민이 우리나라 육성으로 일본이 항복했다라는 것을 알렸다라고 합니다. 그것을 이제 주로 말씀하셨던 게 저희 당의 배현진 의원이세요. 배현진 의원이 그러한 그 말씀을 지금 문체이기 때문에 계속 하고 계시거든요.
저는 그것과 더불어서 또 이제 조만간에 축구협회에 대한 또 국회 있습니다. 그 대정부 질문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과정에서 과연 문체위에 속해 있는 배현진 의원이 얼마나 활약하실지를
네.
예.
좀 귀추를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두 패널과 함께 이야기를 나눴고요. 신주호, 김민주 두 패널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유나였고요.
네, 저는 최진만, 그리고 지금까지 작가 변진솔, 안정훈.
네, 그리고 보이는 라디오 이재경 감독 함께했습니다. 내일 다시.